우리는 지금 그 다음에 앨빈 토플러가 예언을 했던 제오의 물결에 대한 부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. 제오의 물결이 무엇이냐면 바로 영성의 시대가 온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이제 우리가 이 영성의 시대를 맞이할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, 영성의 시대가 뭘까요? 영성의 시대가 되면 어떤 사회가 올까요? 이걸 미리 예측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지금 잘 보시면 인간이 기계보다 지금 음? 뭐 어떤 기억이라든가 또는 지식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부족한 상태가 될 수가 있죠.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영성의 시대라는 것은 지금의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습을 초월하는 겁니다. 그걸, 그런 시대가 오는 거예요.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각이나 사고, 의식, 사상 이런 것들이 더 초월된 사람들의, 라고 이제 그런 사람들의 시대가 오는데, 그런 사람들이 리드를 해나가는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을 명명하기를 새로운 신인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새로운 신인류.